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논문 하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ain Structure and Functional Connectivity Associated with Pornography Consumption이라고 하는 논문인데, 야한 동영상을 시청하는 게 뇌의 구조와 기능의 연결성에 어떤 영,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논문이에요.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논문을 다운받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냥 summary만 좀 해드리자면, 자, 인간의 뇌세포랑 그리고 야동 시청의 상관관계를 그래프로 그린 거예요. 자, X축은 당연히 야동 시청 시간이겠죠. 그리고 Y축은 뇌세포입니다. 그래서 야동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뇌세포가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게 왜 문제냐면, 자, 평소에 인간은 어, 적절한 자극, 건강한 그냥 삶의 바운더리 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건강한 삶을 살 때 적절한 자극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는 뇌에서 보상을 주는, 즉 뇌에서 행복을 주는 어, 그런 화학물질이 나와요. 근데 야동은 정상적인 게 아니잖아요. 계속 자기가 인위적으로 그런 자극을 주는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이 화학물질이 계속 과다하게 나오는 거예요. 너무 과다하게 나와서 그것이 뇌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인공지능이랑 관련이 있냐면, 과거에는 야한 동영상을 스스로 뭔가 구해서 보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인공지능이 이 사람이 어떤 야한 동영상을 좋아하는지를 추천해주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심각합니다. 실제로 제 와이프 친구가 있습니다. 와이프 친구가, 그 와이프 친구도 미국에 살아요. 근데 와이프 친구가 지금 중학생이에요. 중학생이에요. 중학생 남자애니까 아무래도 어때요? 조금 혈기왕성한 시절이니까 호기심에 뭐 그런 야한 거를 좀 많이 찾을 시기죠. 근데 요즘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중국산 짧은 동영상을 보는 플랫폼이 있어요.
그게 지금 미국 청소년들을 완전 망치고 있고 공부 못하는 바보로 만들고 있고 이게 지금 한국에까지 퍼지, 퍼지고 있어요. 중국산 짧은 동영상 보는 거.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여기에 이런 뇌과학자들까지 총동원해서 어떻게 하면 인간에게 큰 자극을 주는가. 그런 어떤 그거를 연구를 해가지고 청소년들에게 이, 이 깊은 자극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국산 짧은 플랫폼 보는 동영상 보는 플랫폼 들어가면은 온갖 야동이에요. 오만 가지 야, 야동이 다 있어요. 야한 동영상이. 그리고 이것이 청소년들에게 정밀 타격해서 청소년들의 그 쾌락을 주기 위해서 정밀 타격, 타격되는 거예요. 청소년들의 취향을 뇌과학자들이 동원돼서 분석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중국이 이 특히 미국이나 뭐 전 세계에 있는 젊은 청소년들의 뇌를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자녀들이 중국의 중국산 짧은 동영상 보는 플랫폼을 보고 있다면 이 사실을 알려드리고 알려주시고 그리고 뭐 강제로 폰을 뺏으면 또 안 되겠죠. 사람이 또 기분 나쁘죠. 충분히 설명한 후에 너의 똑똑한 머리를 위해서, 너의 장래를 위해서 그거를 끊는 게 좋겠다라고 권유하시면 좋아요. 과거에는, 과거에는 어떤 실질적인 약물로서 섭취하는 그런 어떤 마약이나 뭐 그런 약물들이 문제가 되었는데 이제는 현대는 이게 디지털 마약의 형태로 디지털 마약의 형태로 이제 청소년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마약은 돈을 주고 사야 되고 뭐 잡히면은 경찰에 뭐 연행될 리스크도 있고 그렇지만 디지털 마약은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폰이 있어요. 그래서 그 폰에 앱을 파는 스토어에 들어가서 중국산 짧은 동영상 보는 플랫폼을 그냥 다운받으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도 그냥 다 볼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인간에게 청소년들의 무한 쾌락을 주는 야한 동영상을, 그것도 인공지능이 저 나이 또래에 저 성별을 가진 저 문화권의 사람이 이런 야한 동영상을 좋아한다는 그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한 사람의 뇌에서 쾌락을 뽑아내는 화학물질을 최대한 뽑아내도록 설계된, 정밀 설계된 인공지능 알고리즘입니다. 이것이 지금의 청소년들을 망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친구, 아, 제 친구 아니라 와이프 친구의 아들, 와이프 친구의 그 아들이 지금 그 짧은 동영상 플랫폼을 보기 시작한 뒤로 굉장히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고, 그 이후로 착했던 애가 자꾸 다른 거에 뭔가 더, 더 중독이 되고 공부도 못하고 거기서 지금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와이프 친구가 와이프한테 만날 때마다 굉장히 큰 고통을 호소합니다. 자기, 자기 자식이 망가져가고 있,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인공지능을 공부한 전문가로서, 그리고 또 바이오, 바이오 테크놀로지를 또 공부한 전문가로서 아내에게 조언을 해줬습니다. 그 집 아들은 그 중국산 짧은 동영상 보는 플랫폼을 끊어야 된다. 그거는 그냥 평범하게 보는 그런 동영상 플랫폼이 아니다 라고 제가 클리어하게 얘기해 줬습니다. 그거 굉장히 미국에서는 심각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어 가끔 공중파 뉴스에서 그 전문가들 초빙해가지고 그 중국산 짧은 동영상이 얼마나 미국의 젊은 청소년들, 특히 중학생, 고등학생들을 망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토론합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제 아셨으면은 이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요런 거 이제 왜 보면 안 되는지 요 그래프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너의 미래를 위해서, 너의 똑똑한 두뇌를 위해서 너무나 많은 그 야한 동영상에 노출되는 시간을 줄여야 된다. 그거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머리 멍청해져가지고 뭐 그렇게 돼, 돼서 후회도 소용없어요. 미리 잘 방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즘은 인공지능 시대의 이 중독의 문제, 인공지능 플랫폼은 인간을 중독시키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문제를 좀 알기 때문에 다뤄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견해이고요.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